안녕하세요. 은빛소나타입니다. 요즘 공복 혈당이 높다, 당뇨 전단계다 이런 이야기 병원에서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당뇨는 무조건 병이 심해지는 병이 아닙니다. 생활 습관만 잘 잡으면 약도 줄고 수치도 안정되고 정상처럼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오늘은 제가 실제 환자분들과 상담하면서 들은 경험들, 시니어 분들께 맞는 현실적인 당뇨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1. 공복 혈당 식후 혈당 수치 이해하기. 공복 혈당 10만 125 당뇨 전단계, 126 이상 당뇨, 식후 2시간 혈당 14만 199 경계, 200 이상 당뇨. 매일 측정이 부담된다면 주 23회라도 꾸준히 기록하는 게 중요. 2. 밥은 굶지 말고 절반만 바꾸기. 밥을 끊으라는 게 아님. 흰쌀 현미보리밥 양은 반 공기로, 반찬은 단백질 계란, 두부, 생선 나물류 중심. 식사 순서 채소 단백질 밥 순서로 천천히 먹기. 3. 당 떨어질 때 대비 간식 무조건 금식은. 저혈당 올 수 있어 오이, 방울토마토, 아몬드, 삶은 달걀 준비. 과일은 아침 한 번만, 그마저도 반쪽 이하로. 4. 꾸준한 걷기 하루 루틴 만들기. 식사 후 1530분 걷기 혈당 급상승 막음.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12층 걷기, 만보 걷기보다 중요한 건 매일 걷기. 5. 스트레스 잠도 혈당 잡는 핵심. 스트레스 호르몬 변화 혈당 급등, 밤 12시 전엔 자고 낮잠은 30분 이내로. 술, 담배는 당뇨 조절에 매우 불리 딱 끊는 게 답. 당뇨는 죽을 때까지 관리해야 하는 병이 아니라 관리만 잘하면 큰 병으로 안 가는 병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어렵지 않죠? 생활 속에서 실천 가능한 것부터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에 좋은 간식 추천, 운동 싫어하는 분들을 위한 당조절 루틴도 알려드릴게요. 댓글로 궁금한 건강 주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건강한 노년 만드세요.